자수정. 야, 자수정 겁나 비싸! 영 점 이 원이야, 영 점 이 원. 이거는 맛있다. 와, 저, 아, 이거, 아, 다 캐야 돼. 아, 용납할 수 없어. 다 캐야 돼. 아니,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다고? 난 부자야. 와, 내가 살다 살다 이 자수정, 자수정 둠 이거를 다 캐는 날이 오게 될 줄이야. 죽어도 캘 일 없을 줄 알았는데. 반딧불이 덤불이 뭐해? 저리 안 가? 으아! 자수정 일족의 멸망이다. 적어도 오십 레벨은 되겠지? 이 정도면은, 야, 이 정도 정성이면 오십 레벨 찍어줘라 진짜. 그 뭐야, 철 원석 블록이랑 그거 겨우 그 정도 했는데도 아까 어 사십 레벨 찍었잖아. 최소한 오십 레벨, 아니 육십 레벨까지도 바라보자. 레벨이 올라갈수록 경험치 요구량이 늘어나니까 너무 많이 바라지는 말고. 좋아. 와, 이 정도면 진짜, 야, 다 팠다, 다 팠어. 이야. <laughs> 여기 자수정 있던 곳 <laughs> 깔끔하게 다 팠다. 야, 이런 광경 흔치 않은 광경인데요. 자수정 다 파냈어. 세상에. 방해석 동굴. 그러니까 이제 방해석 동굴 됐어 여기. 나가자. 가자 가자. 아이, 반갑다 지상. 에? 탈출구가 어디 있을까? 가다 보면 나오겠지?
구리 여덟 개랑 철 한 개로 탈출구 눈 만들 수 있는데 그거 던지면 엔더의 눈 역할해요.
그런 그런 레시피가 있었다니. 드라이브 칠. 어, 뭐야 이거? 얼어붙은 표면? 어? 두 배 경험치? 이런 것도 있어? 아, 이거구나. 출구의 눈. 또 뭐 들어왔네. 아, 그만 들어와. 뭐가 자꾸 아이템 만들 때마다 뭐가 들어와요 자꾸. 요거를 엔더의 눈처럼 쓰는 거다. 어? 아, 저쪽으로? 이쪽으로 방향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있겠지? 아, 바로 저기. 아, 나가자! 자, 바로 나가면 되겠죠? 경험치 몇이야? 뭐? 십사만 오천오백육십오 경험치! 야! <laughs> 경험치, 야, 레벨 백 레벨 넘는다! 으아! 십사만이요? 야, 백오십 레벨 돌파! 백육십, 백칠십! 백팔십, 이백 레벨 가나 이거? 잘하면 가겠는데 이백 레벨?
아, 이백 레벨을 못 갔네. 아, 까비. 백구십칠 레벨. 와, 자수정은 옳았다. 자수정의 위력은 대단했다. 십사만 경험치 진짜 소름 돋네 이거. 우! 와, 와, 이런 것도 있네. 비가 멈추지 않는 마인에서 탈출하시오. 다섯 배 경험치. 와, 아, 이런 것도 좀 해금해가면서 막 넣어야 되겠네. 네 배 경험치. 체력이 하트 하나 남은 상태로 무언가를 처치하십시오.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재료로 일 체력이네. 들어가면은 체력이 한 칸밖에 없다는 소린가? 사실 다른 건 다 모르겠고 그냥 저 배수 붙은 걸 좀 찾아가지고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야, 레벨 안 줄어드는 거 봐, 이거 봐. <laughs> 어, 구 레벨. 와, 백구십오 레벨로 뭘 찍어야 되냐? 일단 이거 찍고. 이것도 한번. 야, 이거 뭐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스타터 나침반. 어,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겠네. 해금해버려. 에테르 플럭스와 양자 변이를 결합하고 비전 주입 주문을 전달하기 위해 필요한 다양체 매개 변수를 고정하여 우리는 잠시 이 존재 차원을 접어 등가 교환의 법칙을 우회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 고난의 학교 이거는 뭐야? 이쪽 해금하면은 내가 속도가 빨라지나? 양설이 물고기처럼 빠르게? 장인의 제자 레벨 오십짜리. 뭔가 레벨 오십짜리가 왜 레벨 오십이야 이거? 이 모든 재료가 꼭 필요합니까? 장인의 제작 왜지? 뭐지 이게? 와, 근데 이거 찍으면 팔십팔 레벨, 팔십삼 레벨 필요해요. 부담이다. 마법서? 올바른 도구만 있다면 무한한 가능성? 마법서? 너 너무 궁금하다. 이건 찍어봐야 되겠다. 고난의 학교는 도대체 뭐지 이게? 하드코어를 실행시킨 것 같다고? 채굴할 때 천천히 하십시오가 정말 설마 채굴 필요야? 에이, 설마요. 인챈트 쪽으로 해금을 하자. 아, 경험치 좀 아낄걸. 두 개 뭐 다 못 찍네. 이거 칠십 레벨이네. 이거 두 개 둘 다 찍으려면. 이쪽이 맞겠지? 룬다린? 한 번 더 가야 되겠는데? 갔다 오지 뭐. 일단 두 배 경험치. 스컬크 군계로 한번 가볼까? 근데 스컬크 별로 안 비쌀 것 같은데? 기반 암석 종류는 돌로 무조건 고정시키고. 근데 동굴 세계거든요. 동굴 세계? 온 세상이 동굴이란 소리잖아. 안돼, 난 지상으로 간다. 지상 세계로 바꿔주고 체력이 하트 하나 남은 상태로 무언가를 처치하십시오. 이거 절대 잊지 말고. 자, 가보자. 아, 일단 책장 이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뭐야, 나 이동이 뭐야. 아, 미끄럽구나. 표면 그거 켜놔가지고 온 세상이 얼음이구나. 어? 개구리다, 개구리. 어, 나네, 나왔네. 어, 네 배 경험치. 아니, 이건 뭐냐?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왜 이러죠? 이속 빨라서 좋은데요? <laughs> 미끄러운 거 오히려 이속이 빨라가지고. 자, 문득 궁금한 게 꾸러미를 만들어서 그 안에 아이템을 넣으면은 그 안에 있는 아이템들까지 경험치로 쳐줄까? 어이, 너무 좋아. 이동, 이동 너무 편해. 기가 막혀. 여기서 여기까지 점프. 아, 섬손? 나쁘지 않네. 효율까지 붙었다. 영 점 영사 원? 그냥 이번에 그냥 탈출할게요. 그냥 이번에 탈출하고 그냥 차라리 삼십 레벨을 찍고 다시 하는 게 어때? 아! 안 돼! 아, 여기 구멍 뚫려 있었네 이거. 아, 패배를 받아들입니다. 이건 뭐지? 마인 실패. 아, 아 이거 로스트. 아, 실패라고 뜨네. 아, 으스스한 스켈레톤? 뭐지 이거? 으스스한 스켈레톤? 비명 지르는 해골이 영혼을 놀라게 한대. 무슨 의미야 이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 웨이브? 웬 웨이브야? 뭔데? 야, 뭐라도 죽어 뭐 웨이브가 시작돼야지 뭔데? 오 월드마다 나오는 거라고? 다섯 번째 월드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남은 몹수. 저 뭐 알아서도 불타 죽고 있는데요? 야, 근데 위에 bedrock이 있으면 어떡해? 아니, 나 스폰 지역이 지금 잘못된 거 아니야? 알아서 죽는데요? 다음 웨이브! 예! 지금 보니까 이거 나무구나. 아, 이번엔 안 죽네. 중간에 어디쯤에서 스폰됐네. 쟤네들은 도대체 어디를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아, 여기 동굴 세계구나. 여기가 동굴 세계구나. 아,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이거? 나 갇혔잖아. 쟤들 어떻게 잡아 이거? 뒤주당했어.
아, 뭐야. 패배를 받아들입니다. 아니, 억까잖아. 어? 아, 다섯 번째 월드라 가지고 넘어오니까 그냥 이렇게 되는구나. 동굴 출구라 하면은 출구는 동굴에 있습니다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표면 출구로 바꿔서 조금 더 출구를 찾기 쉽게 해주고, 소문 퍼뜨리는 중. 근데 이거 좀 빨리 넘어갈게요. 일단 레벨업을 해서 일단은 삼십의 레벨을 찍고 오는 게. 아! 아, 자수정의 맛을 다시 보고 싶다. <laughs> 아, 지옥 biome이라고 석영 있는 거 봐라 이거. 아, 좋은데요? <laughs> 와! 우와! 이건 작업을 해야 돼.